싸대기는 왜 때려? 싸가지 없게. 둘 다 그냥 존나 평범하게 연애한 것 같구만. 20살 때 이제 그 시절 연애 좋지? 좋아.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같이 연애했다는 생각이 든다? 근데 그 시절 연애를 떠올리면 같긴 하거든? 진짜 어떻게 저렇게 연애를 했을까 싶은데 문득 그냥 아, 한 번쯤은 그때의 감정을 느끼고 싶다 라는 생각이 있어. 그때는 분노도 존나 극한으로 느끼고 사랑도 존나 사랑으로 느끼고, 뭔 말인지 알지? 막 존나 사랑해, 막 좀 극단적으로 감정에 치우쳐져 있는 그 연애가 지금은 사실은 하려고 해도 안 되잖아, 마음이. 왜냐면 머릿속에 생각이 너무 많으니까 막 이것저것 신경 쓸 것도 많고. 옛날에는 막 없으면 것 같고 이랬지. 그 결과 것 같던 과거에 나 결국 안 더라. 그 정도로 않는다.